자, 등산고. 다음 기회, 다음 기회.
이제부터 서로 싸워라 사다리로.
자, <laughs> 시참이 아니라 긴급 합방이 되어버렸잖아. 시참이죠. <laughs> 시참이죠. 예. 자, 전체 결과 보기. <laughs> 아, 세상에. 세상에. 아, 다음 기회에. 젠장. 아쉽다. 재수피기님. <laughs> 잠깐 통화 가능하실까요? <laughs> 아, 아니요. 다녀오세요.
스머팟 기대하고 거절하기엔 눈의 고제 파급력은 너무 높다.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아니, <laughs> 제가 말을 무섭게 하나요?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laughs> 왜 웃으세요?
아니요.
<laughs>
<laughs>
왜 웃으세요?
아니, 아니, 소름 끼쳐가지고.
<laughs> 왜요?
될 줄 몰랐어요.
<laughs>
이게 압박 면접인가?
그럼 재수피기님 잠깐 <laughs> 저한테 그 스팀 코드 좀 알려주시면은 제가 피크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네. 네? 아, 네네. 아, 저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네.
그러면은 그 눈누님이나 고꼬지님 중에서 그 피크 안 사신 분 제가 선물로 드릴게요. 저한테 그 없다고 말을 해주세요. 아무튼 아, 네. 그 재수피기님 그 괜찮으시죠?
네, 네. 네, 네.
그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게임하기에 괜찮으세요?
아, 안 늦었죠.
안 늦었어요? 그래요?
네, 네.
<laughs> 아, 제가 그 다른 버튜버 분들을 잘 몰라가지고요.
네. 아, 네.
그래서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재수피기라고 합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혹시 기니피그세요?
네. 아, 닉네임이 재림예수 기니피기긴 한데.
<laughs> 그니까요. 그러니까 그 혹시 진짜로 기니피그세요?
네? 아, 아니요. <laughs>
<laughs> 아니, 기니피그 소리가 나요.
아니, 기니피그는 꾸이.
어.
뭔가 약간 본인 어필 해주실 수 있나요?
에? 어?
<laughs>
네, 옆 어필이요?
본인 어필? 좀 그냥 볼 수 있을까요?
어. 어.
그냥 괴롭히고 싶어서.
네?
<laughs> 아니, 얼른 그 방송에서 얘기해도 되나요? 저희 여기 이거 대화 나눈 거요?
뭐요? 네네. 네네.
<laughs> 아니 원래 너무 떨려서 장실 가신다고 했었는데 제가 잠깐 통화 가능하신가요를 동시에 쳤어요. 그래서 제가 아, 아니 다녀오세요 이랬는데 안 가신다고 그래서 통화한 거거든요. 네, 지금은 가셨대요.
빨리 다녀올게요.
아니요, 천천히 천천히 세수도 하시고, 예, 천천히 천천히.
네네. 아, 아, 괜찮아요? 아, 네네네.
예? <laughs> 네. 그러고서 다녀오시고서
네.
어라 이 포격당.
천천히 다녀오시고서
네. 디코 드릴까요?
디쿠, 아, 디쿠? 디쿠가 뭐야? 아니, 스팀 친추 코드 좀 보내주세요.
아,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아. <laughs> 그러면은 다녀오실 동안 저 시청자분들한테 얘기해가지고 재수피기님 클립 좀 보고 있을게요.
네네. 네. 네?
<laughs> 다녀오세요.
그거 안 될 것 같아요. 아이네님, 아니, 그거.
다녀오세요. 네. 여러분들 재수피기님 클립 좀 <laughs> 저한테 예, 주세요. 왜 나쁜 사람이야? <laughs> 왜 나쁜 사람이야?
짐승의 호흡.
아니 내가 재수피기님을 알아가고 싶어서. 아, <laughs> 아이네님, 아이네님 저 왔어요. 제발 안 돼요. 아이네님 안 돼요. 왜 그러시지? 여보세요?
아이네님.
왜?
안 돼요.
<laughs> 아니 왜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아, 제발요, 제발요.
<laughs> 아니 왜요? 왜 안 돼요?
제발, 제발요, 제발요.
아니 근데 왜 안 돼요? 부끄러워서?
안 돼, 안 돼요. 아, 안 돼요. 그냥 안 돼요. 그냥 안 돼요. 그냥 안 돼요.
아니 좋잖아요.
이러면 더 보고 싶잖아.
안 돼, 안 돼. 그래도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니 제가 재수피기님을 잘 몰라서.
아, 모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네네.
그래요?
제발요.
왜?
둘기들 재수재수 지켜줘 키키키키키키키.
안 돼요.
<laughs> 그러면 자기소개를 좀 더 자세하게 해주실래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일단 재수핑이라고 하고요.
<laughs> 잠깐만요. 지금 방송 중이세요?
F, F, F. 아니요.
왜 방송 안 키세요?
킬까요?
네네.
켜야 돼요?
<laughs> 아니 편한 대로, 아니 편한 대로, 편한 대로 하세요.
<laughs> 왜 자꾸 저 나쁜 사람으로 만드세요? 저.
아이네님이 어떻게 나빠요?
<laughs> 아, 미치겠네. 아, 이제 <laughs> 뭐라고 불러드리는 게 좋아요?
재수요.
재수? 재수님?
네, 네.
근데 방송 하시는 게 뭔가 클립 같은 거라든지 뭐 나중에 뭐 유튜브 하시거나 뭐 편집한다거나 할 때 괜찮지 않을까요?
아이네님 유튜브만 있으면 될 거 아닐까요?
<laughs> 아, 그래요? 방송 뭐가 더 편하세요?
네.
방송 안 키시는 게 더 편하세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네, 네.
그래도 스트리머시니까요. 저희 혹시 뭐 유튜브 핫클립이라든지 뭐 편집될 수 있으니까 녹화 하나만.
아, 킬게요.
<laughs>
아, 제 시청 필요하시다면 킬게요.
아니야. <laughs> 세상에. 세상에. 그 본인이 하고 싶다고 오신 거 맞죠? <laughs>
네네네.
제가 끌고 온 거 아니잖아요.
아니, 클립을 그렇게 보신다고 할지는 몰랐죠.
아니, 어떤 사람인지 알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요.
방송 켰어요. 방송 켰어요.
<laughs>
순둥이 엄살쟁이 시바견이 돼버렸네. 키키키키.
아니, 근데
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저 재수피기님 아바타 보니까
네. 네.
그 생각이 났는데 원래 이런 캐릭터
네네.
본인이 제 발로 오셨잖아요.
아닌데?
물결표 뭐 강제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요. 원래 똑같아요.
아닌데? 이런 캐릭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닌데?
아니에요.
그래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네. 아니에요. 네네네. 네네. 네.
지금이 아침이에요?
아니, 이게 방제를 설정을 못 해갖고.
아. <laughs>
바꿀게요.
아, 진짜. 아, 나 미치겠다. 아니, 근데 저 재수님이 평소에 약간 어떤 분위기인지 좀 알고 싶은데 클립 하나만 그럼 뭐 추천해서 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제발, 제발요.
왜요? 아니, 왜요? <laughs> 이내 땅에 키라고 명령했어요. 안 그랬어요.
혹시 협박당하고 계신가요?
안 그랬어요.
아니, 근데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안 그랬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안 그랬어요?
아니,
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laughs> 저랑 게임하고 싶은 거 맞을까요? 저 <laughs>
네네. 네. 네. 네.
갑자기 무슨 일 생겨서 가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생길 것 같아요.
갑자기 급한 일, 아, 갑자기 급한 일 생겨서 가도 돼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래요?
갑자기 그런 일 없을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아, 너무 웃겨.
네네네네.
아.
아이네님 이밭에 올려져 있습니다.
한 10년 동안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얘 시청자랑 싸우다가 모니터 깨먹었어요.
아,
<laughs> 왜요? 어떻게 싸우다가 모니터 깨먹었어요?
아니, 아무 말 없었어요.
어떻게 싸우다가 모니터를 부셨어요?
아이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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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네님.
예?
아무 말 없었어요. 키보드 스탑.
그래요?
네네네.
<laughs> 아, 그게 말이죠.
아이네님.
<laughs> 모니터에 직원을 날렸어요?
아니, 아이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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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네님.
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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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우와, 구독권이다.
아이네님.
와, 나 재수피기 구독자다.
아이네님, 아이네님. 이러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우와. <clears throat> <laughs> 재수피기님 저 뭐 물어봐도 돼요?
네네. 뭐요?
언제부터 방송하셨어요?
언제지? 22년도 12월?
음.
네네네.
<clears throat> 저랑 비슷한데요? 화면이 왜 저래요?
네? 아니, 이게, 아니, 사람이 많아서 키웠다가.
재수님 숲실검 1위
네네.
음.
축하해요.
음. 아, 재수피기님 그러면은 아바타도 보이고 있으니까, 아바타 너무 이뻐요.
네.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아바타를 켰으니까 저 잠깐 디코 소리 잠깐 끄고 방송 켜가지고 자기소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래서 한 분만 고르셨구나 이런 큰 그림을.
아.
텔레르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수픽이라고 하고요.
소녀가 돼.
이세돌 아이돌, 아니, 이세계 아이돌 팬이고요.
<clears throat>
아니, 이세계 아이돌 팬이고요.
에, 숲에서 F1 중계하고 있습니다.
칭송받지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코기에 편해 키키키키키키키키
오.
예.
됩니다.
네. 예.
키스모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F1.
아이네님, 아이네님 살려주세요.
F1이요?
네.
우와. 아, 또 딴 거 뭐 하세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러면 막 그런 레이싱 게임 잘하세요?
좋아해요.
어.
네네.
뭐 마리오 카트 같은 것도 좋아하세요?
아니요.
아, 그 약간 좀 리얼한 그런 것만 좋아하시는구나. 그럼 막 휠도 있어요?
네, 네. 네.
우와. 또 뭐예요?
네? 없는 것 같아요.
노래 부르세요?
아니요.
그래요?
네.
오. <laughs> 아니, 부르시라는 게 아니고 <laughs> 아니, 아니요. 부르라는 게 아니고.
살려주세요.
<laughs> 아니, 여러분들 왜 나를 자꾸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요?
코코님, 눈누님이 왠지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요.
아, 그쵸. 근데 아무래도 이제 코코님이랑 눈누님도 이제 재수피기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들어가야지 이제 정상을 올라갈 때 좀 더 끈끈하게 잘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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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clears throat> 그 아니요, 아니요. 괴롭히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laughs> 괴롭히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요. 그 혹시 그 지금 버튜버 하는 거에 뭐 컨셉이 있으세요?
네. 네. 아니요. 만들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 막 이렇게 뿔이랑 날개 있으시길래.
없앨까요?
어? 예?
없앨까요?
아, 없앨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왜 자꾸 사람들이 짐승이라 그러는 거예요?
아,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왜 그런 거예요? 여러분?
모르겠어요.
그건 왜 클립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아이네님, 아이네님, 아이네님.
<laughs> 오케이. 안 볼게요. 클립. 클립은 안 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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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lears throat> 그 혹시 나이 비밀이에요?
네. 03년생이요.
03년생이면 몇 살이지?
몇 살이지?
찬이보다 3살 어리다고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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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님은 아기죠.
에?
네.
에?
네.
그러니까 본인이 갓난아기라는 거죠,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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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laughs> 저 무서우세요?
아이네님.
저 무서우세요?
아니요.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 그냥 막, 아, 죄송해요. 굴리는 대로 굴러가니까 이게 제가 <laughs> 재밌어가지고.
아이네님.
재밌는 장난감이 제 발로 굴러들어왔다.
<laughs> 아, 죄송해요. 아, 너무 귀여워가지고, 귀여워서. 근데 어떻게 보면은, 예, 어떻게 보면은 또,
네, 네? 음.
요럴 때 뭔가 본인 PR하고 약간 그러고 싶어서 지원하셨을 수도 있는데 왜 방송도 안 끼고 있는데 <laughs>
네, 네. 네. 어, 네.
기강네.
아니,
지원하셨어요? 그냥 피크가 하고 싶었던.
다른 분들도 방송 안 키셨길래.
에? 아, 에?
에?
아사장의 아가재수 기강잡기.
다른 분들도 방송 안 키셨길래.
아, 예, 예.
그냥
그냥 되나 해서.
되나 해서.
가장 무서운 건 순수하게 질문하는 아이네야.
<laughs> 아, 되나 해서. 아, 그럼 진짜 약간 순수한 시참의 마음으로 하신 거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이거 디코 빨리 친추를 드리고, 잠시만요. 일단은 쉬시게 일단 통화방 나가서 제가 초대를 드릴게요.
아이네 각종 모음 자기소개 뽑기 해라
네.
네.
방송 켜라 방제 바꿔라 너 끌려왔어. 올해 행복해봐라 컨셉 빼라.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웃기지 마. <laughs>
재수피기님 편하게 이야기하세요.
내가 언제 너 끌려왔어?
물결표 어차피 취조하면 다 나와요.
이랬어. 너무 덜덜 떠시니까. 아니, 너무 덜덜 떠시니까 좀 그거 긴장 풀어주려고 <laughs> 그랬지.
내가 무섭냐?
<laughs> 내가 언제 그랬냐고. 와, 근데 진짜
에이, 대굴 에이, 대굴 어라 재밌네.
아, 왜 이렇게 귀엽지 했는데 완전 애기였어.